사, 육, 십이.
일 등급 팔십이, 이 등급 칠십, 음, 삼 등급 오십칠.
사월이요?
오십칠만 맞자.
진짜 오십칠만 맞자.
쌤도 삼
이 문제 십 초 만에 풀었다.
오! 오!
어, 응,
좋아. 니는?
뭐라고?
삼 등.
뭐가?
삼.
몰라요.
<laughs> 니는?
아니, 내보다 잘 쳤네?
응.
<laughs> 우리 팀장 아이가!
몇 점 맞았으면서요?
쌤이 사람 하나는 잘 고른다.
응?
팀장 하나는 잘 고르신다.
약간 간다 간다.
니도 몇 점 맞았는데?
그래.
어?
말 안 해.
십 점 넘나?
K 이에 넣어봐.
넘는다고? 엄청 잘하네?
K
서로서로 윈윈 해가지고 다 이 등급, 수능 때는 무조건 이 등급 끊기로 해. 알겠어?
네. K 앞에 또 n분의 이잖아.
경대 가야지.
내가 n분의 일 만들려고.
니는 어디 갈라고?
저요.
응.
이거 없죠?
경대?
내가
K가 이고.
경대는 안 가요.
왜?
어.
경대 왜 좋은데?
K 뭐 했잖아.
재미없잖아요.
재미없기는.
다 구해놓고 문제 안
니 학비 싼 데가
근데
냈네.
최고다.
싸잖아.
어?
근데 싸잖아.
그래?
앞으로 봐. 얘들아. 다 했어?
예.
서시대 가자.
헉, 몇 번? 어, 얼마야?
십이.
십이.
육 번에 십이?
십이라고?
K 얼만데?
팔아요.
삼 안 나오네?
삼인데?
어?
삼이라고?
역시 팀장이 맞췄네.
왜? 피 사잖아.
삼이에요. 왜? 왜요?
삼이다, 이가.
K 이 나온대요.
이 이분의 일이.
K 이분의 일인데.
아, 진짜요?
잘 봐.
아, 맞네.
얘들아, 앞으로 봐.
삼이라고, 근데?
조용해. 누구로 엑스케이로 두라 그랬어?
사, 아,
다요.
엑스케이는 누구로 둔다?
이엔이지.
이 플러스 n분의 이케이지.
아,
네.
맞지? 자, 그러면 밑끝, 밑끝.
네.
밑끝은 어떻게 구한다고?
일.
K에 누구 집어넣은 거?
일,
일.
일 집어넣은 거. 선생님이 지금 엑스케이로 뒀는데 K 일 집어넣었다는 거잖아. 그럼 이 플러스 n분의 이잖아.
예. 예.
n이 무한대로 가면 영이니까 얘는 어디로 가? 이로 가지.
이,
예.
밑끝은 이지.
예.
그럼 윗끝.
아, 쉬 이, 이,
윗끝은 x 얼마예요? 이엔이라고 그랬지.
예.
시그마 케이는 일부터 이엔까지니까 이엔 집어넣은 게 맞지?
예.
그러면 n자리 이엔 집어넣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k자리 이엔 집어, k에 이엔 집어넣는 거 아니에요?
K, E, N, G. 예.
맞지? 그러면 이 플러스 얼마?
사, 육,
얼마?
U.
요까지 다 했나?
예.
일,
자, F.
간격 문제군요.
자, F. 요거는 얼마? X.
예.
자, 간격. 간격은, 쌤님이 간격은 K 앞에 붙어있는 요거라 그랬지.
n분의 밖에서 n분의
이거, 예.
디엑스를 n분의 이로 두겠다라는 거야.
맞췄는데. 어, 미친.
그치? 그러면 여기는 n분의 일이니까, n분의 일이니까 n분의 일을 맞춰주고 저 앞에다가 이분의 일 깔아주면 되겠지?
아,
그렇지. 그럼 이분의 일 깔아주고 dx.
아, 어, 예.
됐어요? 이거 눈 그냥 적분 계산하래. 정적분 이거 계산하라는 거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런 무한급수를 정적분화 시키는 과정을 너희가 알고 있는지를 묻는 거잖아. 그지? 알겠나? 이런 문제 절대 틀리면 안 된다. 삼이다. 그럼 칠 번에 가로 일 번. 이렇게 풀어져 있는 건 어떻게 계산하느냐?
시그마 만들어야 돼.
정말 쉽습니다. 앞을 봐라.
아, 근데 이거는 왜 에프엑스라고 이거는 왜 엑스제곱이라고?
여기 이게 함수잖아.
네.
에프엑스라는 건 함수식이 누군지 에프엑스가 x제곱이 돼 있는 거야, 그게.
아워, n분의 일 dx로.
근데 그럼 이것도 x라고 하겠네요.
그 앞에 앞에 x, 에프엑스지. 이러나 함수를 적용, 얘는 적용시킨 거.
아, 네네네네. 아, 아, 네네.
에프엑스가 x제곱이라고 위에 적어놓으면 그는 요걸 갖다 에프엑스로 고칠 수 있어.
음, 네. 음,
이렇게만 적어놓으면.
네.
이해되나?
네.
오케이. 자, 칠 번 문제 보세요. 야, 지금 이 하는 거 어렵나?
아니요?
안 어렵지?
네.
절대적으로 무한급수를 정적분으로 고치는 거는 무조건 맞출 수 있도록 한다. 꼭, 문제 꼭 나온다, 이번에.
음,
알겠지? 자, 변하는 것만 동그라미 친다.
저기 있네.
일, 이, 삼, 사만 변한대. 사 제곱은 안 변한대.
예,
변하는 건 K야. 알겠지? 옆에다 적어놔. 변하는 거 K. 알겠나? 다른 건 전부 다 바로 이걸 시그마로 표현한다.
네.
뭔 소리고? 자, 엔 오제곱분의 일 됐고요. 맞지? 자, 시그마 표현한다. 시그마.
뭐야?
K는 일부터 어디까지? N까지 뭐? K 네제곱 됐나? 이까지 어렵습니까?
아니요.
안 어렵죠? 변하는 거 동그라미 쳐서 그걸 K로 바꿔놓은 것밖에 없지. 시그마 쳐서.
예.
정리됐나? 너희가 이때까지, 이때까지 이런 정적분화 시킨 거 보면 누구를 엑스케이로 뒀나 라고 했을 때 보면 전부 다 n분의 k가 들어가 있어요.
네.
n분의 k가 왜 n분의 k가 들어가 있었겠노? 아까 우리 구분구적법 할 때 n분의 k가 항상 모듈로 되는 그 값이었잖아.
네.
n분의 k가 맞지?
네.
그래서 너희는 n분의 k를 x로 만들 수 있는 거거든.
네.
그러면 지금 주어진 식에서 n분의 k가 있어야 되는데 n분의 k가 없죠?
네.
만들어내줘야 됩니다.
네.
n분의 k 만들려고 하면 n 네제곱을 안으로 쏙 넣으면 되겠지?
음, 네.
n 네제곱 안으로 쏙 넣으면 n 하나 남는데? 아, 그게 간격일 거 아니야.
네. 네.
아, 예.
맞지? 자, 그게 쌍을 커플이 딱딱 맞게 나옵니다.
아,
무조건.
음,
알겠죠? 그럼 n분의 일만 밖에 딱 냅두고 n 네제곱을 안으로 쏙 넣습니다. n 네제곱 딱 넣으면 n 네제곱분의 k 네제곱이니까 n분의 k 전체 네제곱이지. 맞지?
우와.
그죠? 이제 뭐 보이죠?
네,
정적분은 나타날까요?
예.
뭐, 누구를 갖다가 엑스케이, 당연히 이 전체를 얘를 갖다 엑스케이로 두는 거지, 맞지?
네.
그지?
여기가
자, 엑스케이는 누구로 두겠다? n분의 k. 그러면 밑끝, 밑끝은 엑스 원이니까
영.
영,
음, n분의 일이라서 영으로 간다. integral 영부터. 윗끝, 윗끝은 엑스엔, n분의 n이라서 어디로 간다?
일,
일, 일로 간다. 자, 그럼 여기는 누구로 뒀다? 얘가 x잖아.
X 네제곱,
예,
x 몇 제곱?
네제곱,
x 네 제곱. 자, 그러면 간격은?
n분의 일.
간격은 dx인데 k 앞에 누가 있지?
n분의 일.
n분의 일이다. 그러면 n분의 일을 dx로 고치면 되는데 딱 n분의 일 있죠?
예,
오케이, dx. 끝. 얘 적분하면 얼만데?
장난이네.
오분의 일의 x 오제곱.
오분의 일.
맞지?
영부터 일까지 오분의 일.
답은 얼마? 어렵나?
아니요.
정신 똑바로 차리고 누구를 엑스케이로 둘 건지만 생각하면 되고, 너희 잘 봐. 너 우리 왜 이카노 이거? 왜 n분의 k 만들었는데 modular 시키려고 하는 거잖아. 맞지?
예.
그 modular 시키는데 항상 n분의 k가 있었지?
네.
맞지? 그걸 넣어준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알겠지?
네.
음. 요게 가로 길이, 요게 세로 길이입니다. n분의 일도 요 안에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는 거예요. n분의 일이 가로 길이잖아. 직사각형에. 세로 길이가 n분의 k의 네 제곱 세로 길이가 된 실제 함수식은 x 네 제곱식이구나. 이 문제는 뭘 구한 거야? x 네 제곱, x 네 제곱식에서 영부터 어디까지? 일까지 정적분한 거, 이거 구하라는 식이었어요. 그걸 갖다가 잘게 잘게 modular 한 이게 식이 이건 거야. 이해되나?
네.
오케이. 그 밑에 거 한번 해보세요. 가로 이 번 해보세요. 선생님이 아까 뭐라고 했지? 뭐, 뭐를 K로 두라 그랬지?
바뀌는.
변하는 거. 변하는 거. 그것만 탁 K로 바꿔가지고 시그마로 다 고치는 게야.
근데 왜 이인이야?
이엔개네. 시그마 K는 일부터 어디까지? 이엔까지지. N까지 아니죠? 이엔까지죠. 항의 개수 잘 봐래. 감시하고 오겠어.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요?
되게 오랜만이네요.
음, 그래? 시험 잘 쳐?
네.
일 등급 거 팔십?
팔십이요.
팔십은 내 맛 쉽다. 선생님 오늘 풀어보기 쉽던데. 음, 그래?
뭐가 사실이요?
문제 어때? 응, 맞지, 맞지? 이십육 번 바로 저런 게 사 점짜리다. 그걸 못 풀었어. 이십육 번 사 점짜리. 그 발로 풀어도 되는 그거?
저 이상하게 나와.
이 적분 어떻게 해요, 이거?
응?
이게 이십육 번이에요.
어.
이렇게 한 거예요?
적분 어떻게 하는지 까먹어.
와.
아니에요. 이렇게 한 거 아니에요?
문제? 역시 출제자는 너희들을 너무나 잘 알고 있다. <laughs> 맞지?
아, 이거 답.
야들이 이런 걸 갖다가 정말 못할 것이라는 걸 갖다가, 와.
네, 답이 이렇게 나와요. 이거 주관식이 나올 리가 없어요.
어, 그렇지.
이거 주관식이 나올 리가 없잖아요.
당연하지. <laughs> 너가 진짜 뭔가 대단히 잘못하고 있다. 자, 오빠들.
아, 뭔가 이상한 것 같다.
천육십일 점.
좀? 얼마 나왔노?
네?
얼마 나왔노?
음,
팔분의 일이요.
아닌데. 이분의 일이다. 저, 모르겠으면 자꾸 학교에서는 은지한테 계속 물어라. 알겠지?
아,
이거는 절대 무조건 맞춰야 된다. 시험 문제 꼭 나올 거고.
내 것도 같은데.
아, 아, 맞네. 위에 나와있네.
이유가 있디다. 다 있는 사람은 삼 번 해봐. 자, 이 번, 그, 가로 이 번 선생님이랑 같이 풀자. 앞에 보자. 안 보고 막. <laughs> 와.
나왔다.
자, 변하는 걸 누구로 두라고?
K.
오케이. Limit 적을 것입니다.
이때까지 머리 쓰는 거 알지? 시그마 적는 것까지 머리 안 쓴다. K는 일부터인데 K는 일부터 어디까지 있는지 잘 봐라.
예.
이엔까지 있네. 그지? 이엔까지. 그 다음에 이엔분의 얼마? 케이아이가. 맞지?
네.
맞지? 변하는 동그라미를 K로 두는 거잖아.
음.
맞지? 거기에다가 전체에다가 누구 곱해져 있는 상황이고 이엔분의 일이 곱해져 있는 거지.
이엔분의 네.
맞지?
네.
자, 나는 누구를 갖다가 엑스케이로 둘까?
이엔분의 K.
이엔분의 K를 엑스케이로 둘까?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 n분의 K를 해도 되고 이엔분의 K를 해도 되고. 그러면 이엔분의 K를 갖다 엑스케이로 두겠다.
이엔분의 K.
그럼 요렇게 돼서 얘를 갖다가 엑스케이로 뒀다. 그죠? 맞지?
네.
그럼 엑스케이는 이엔분의 K. 그러면 자, 시작합시다. 엑스원, 그지? 밑끝. 그러면 K에다가 일 집어넣은 거. n이 무한대로 가니까 영으로 간다. 그치? 그러면 integral 영부터. 그지? 그 다음에 엑스엔, 윗끝, 아, 이엔. 윗끝은 이엔이잖아. K 이엔 집어넣은 거잖아. 맞지? 그럼 이엔 집어넣으면 이엔분의 이엔이니까 얼마? 일. 윗끝, 일. 그 다음에 이엔분의 K를 X로 바꾸라 그랬으니까 이걸 X, X만 딱 있는 거지. 맞지? 그 다음에 간격 dx, dx 잘 줘요. 여기 쌤 아까 K 앞에 붙어 있는 거라 그랬지?
이엔분의 일.
그지? 자, 그러면 일단 잠깐만. K 일 집어, 맞아. 이엔분의 일 맞죠? K 일 집어넣고 이 집어넣고 이엔분의 일 맞죠?
네.
그럼 이엔분의 일인데 저 이엔분의 일 있네, 딱.
네.
예.
네. Yes, good.
정말 쉽네.
네.
근데 이 시그마를 갖다 그, 그 밑끝 윗끝 찾는 거 외우는 거 아니지? 눈으로 보이는 거 그대로 적으세요. 알겠습니까? 오케이.
전방도 지내지.
자, 다음 페이지. 다음 페이지 사 번 한번 해보세요. 사 번.
어,
어차피 했는데.
사 번 해봐.
어, 한번 모른다.
요것도 잘 봐래.
아, 똑같은 거. 오. N 플러스 이 케이.
아, 배고파.
삼 엔이잖아. N 플러스 이 케이.
어? 뭐야, 이거?
세제곱인데,
N은 있잖아, 원래.
N
원래 N 있는 거는 변하는 게, 변하는 게 이, 사, 이, 사, 육, 팔 이게 변하는 거지.
K부터 시그마
이, 사. 그러니까 변하는, 선생님 어떻게 하더니? 선생님 어떻게 하더노? 변하는 거 동그라미 쳐놨잖아.
네.
동그라미 쳐놓고 걔를 갖다가 이, 사, 육, 팔 얼마고?
이 케이.
이 케이. N 플러스 이 케이지, 그러니까.
예.
실제 N 플러스 이 케이 전체 제곱이 되겠네, 일반항이. 시그마 옆에. 맞니? 참, 참고 오케이?
세제곱. 이제 세제곱 아니야.
세제곱이지.
예. 틀, 틀린 줄 알았어.
뭔데?
가까이, 있, 멀리 있어, 선생님이 잘못 봤다.
그만.
음,
이제
은지 이해됐나?
음.
네, 네,
확실하게 캐치했나? 자들 모르는 거 있으면 가르쳐줘래.
네.
잠깐만, K 일을 넣자.
어?
너 잘 혹시나 풀다가 막히는 거 있으면 은지한테 가서 물어.
이제 뭐 필요 없어.
이거는 전체 K 개수 좀 해야 되겠다.
너희가 이렇게 자들도 보면 못 푸는 거 있을 끼야. 이렇게 풀어놔 보면 정수를 놔보거든. 이렇게, 이렇게 다 풀어놔 보면 뭐 이렇게 본다고. 이거 뭐지? 이거 보면 아니 근데 있잖아.
잠,
너도 이 문제 보고 이거 아 정적분을 고쳐야 되겠다 생각을 해야 될까 아이가. 야, 앞에 봐.
쌤, 잠시만요.
아니, 어떻게 육 엔이 아니, 이게 뭔 소리지?
이걸 시그마로 나타내자부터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알겠니?
오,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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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좋은 현상이다. 선생님 어제 케이비에스 다큐멘터리에서 거꾸로 교실 하면서 막 봤는데.
뭐예요?
응? 응?
뭐, 뭐야,
학생이 있으면 생각했어요.
아, 진짜?
오, 좋은 생각이네. 그러니까 선생님이 학생한테 이렇게 자꾸 이렇게 얘기하고 이런 거였는데 학생이 이제 자기가 다 자기 과제를 갖다 해야 돼가지고 선생님이 자꾸 찾는 거야.
어,
그러니까 진도를 나가는 것 때문에 진도 같은 건 좀 이제 짧은 시간에 빨리 빼고 빨리 가르쳐주고 이런 거야 해놓고 다 풀기시키는 거지. 문제 풀면서. 그럼 애들이 계속 질문하는 거야. 다른 애들 다 하니까 지도 하는 거지.
초등학교에서
야, 오의 네 제곱 해봐.
어, 초중고 다.
어,
뭐라고?
오의 네 제곱 해봐.
왜 이십오
왜 내제곱을 왜 하는데?
그것까지 안 나온다.
곱하기 이십
여기까지 안 난다고?
아니
해요.
자,
이백이십오
아, 멘붕 오겠다.
사 번 보자. 변하는 거 뭐니?
어디서 틀린 거야?
이, C, 이, 사.
그 이, 사,
어, 나중에 여기 n 플러스 이엔이니까 이엔까지 총 개수는 몇 개? 시그마 k는 일부터 어디까지?
오케이.
이엔이에.
지랄하고 앉았네. n개지.
이게
그냥 n이에요.
왜요?
와,
이, 사, 육, 팔 아이가 이, 사, 육, 팔.
삼, 삼,
근데요.
삼 엔, 삼 엔 했는데.
삼 엔이니까 이 엔 하면 삼 엔.
너무 선해.
n개 아이가 이, 사, 육, 팔. 짝수만 가잖아. 짝수, 짝수만.
아, 아,
일, 이, 삼, 사면 k겠지, n이겠지.
아, 아.
일, 이, 삼, 사면 이엔이겠지.
네,
근데 이, 사, 육, 팔 가서 이엔까지 갔잖아.
음.
그러니까 n개잖아. 아이가?
아, 이거 n 플러스 이 엔이지.
맞아요.
이엔이 아니 이, 맞지? 그러면 얘 시그마 앞에 봐.
아, 중복이요.
k는 일부터 어디까지인지 헷갈릴까 얘가 지금 어디까지인지.
예.
근데 이부터 시작해서 이, 사, 육, 팔 가서 이엔까지 갔으니까 n개네? n개. 그래서 n 플러스 k의 전체 세제곱 이래 되는 거지.
맞지?
예.
근데 선생님이 이걸 갖다가 시그마 integral로 고치려고 하면 n분의 k가 필요한 거지, modular 하기 위해서.
예.
n분의 k를 하려고 그러면 k가 이게 지금 몇 제곱 돼 있어요?
세제곱.
그러면 이 앞에서 n 세제곱을 끌어당겨 넣어야 되는 거야.
예.
아, 그러면 n 세제곱을 끌어당겨 넣으면 limit
삼분의 삼.
n 세제곱, n분의 삼만 냅두고 안으로 들어가야 되겠지, n 세제곱이.
네.
k는 일부터 n까지 n분의, n분의 전체 세제곱이니까 일 플러스 n분의 k 이래 되는 거야, 이가? 이렇게 되겠지?
다 나누네.
예.
오케이.
예.
에헤이, 아들 바래.
예.
네, 네, 알겠어요, 그거는.
쏘리, 이 케이 맞다.
네.
아, 아, 지웠다, 다시. 지웠,
내가 틀린 게 아니라 다
잘
지웠다,
난,
봐.
틀렸는데.
다, 다시 고쳤는데.
아니, 네.
봐봐. 이게 n 세제곱 되잖아. n 세제곱이 일로 들어왔다고요. 지금 여기 있는 게 n 세제곱이 n 떼고 이렇게 들어왔다고.
네.
그럼 전체 세제곱을 묶여주면, 전체 세제곱을 묶어주면 n분의 n 플러스 이케이잖아.
일 플러스, 예.
맞지? 그러면 얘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삼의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일 플러스 이 곱하기 n분의 k의 전체 세제곱 되겠지?
예.
맞지? 그럼 이걸 갖다가 우리는 엑스케이로 두자고. 일 플러스 이 곱하기 n분의 k. 오케이? 그러면 밑끝은 엑스원이다. 그죠?
네.
그러면 일 플러스 이 n분의 이니까 날아가고 일, 밑끝은 일, 윗끝은 얼마?
일, 일,
일 플러스 n분의 n이니까 이 돼서 얼마?
삼, 예.
삼이지. 그 다음에 얘 전체를 x로 뒀으니까 x의 몇 제곱?
S 세제곱,
x 세제곱.
뭐라?
맞지? 그 다음에 간격, 간격 디엑스는 누구지? n, k 앞에 붙어있는 n분의 이가 간격이지. n분의 이. 자, n분의 이가 간격이니까 n분의 이가 아니잖아, 지금. 자, 내가 원하는 것은 n분의 이니까 n분의 이로 고쳐주고, n분의 이로 고쳐주고, 얼마 해주면 돼, 너?
삼분의, 삼분의 이, 삼분의 이, 삼분의 이.
이분의 삼, 이분의 삼 해야지. 원래 n분의 삼이었잖아.
어?
이거 약분해야지 n분의 삼 되지.
아, 맞네.
왜?
아?
맞지?
네.
자, 오빠야, 원래 요거였지?
예.
그것도 돼.
네가 필요한 게 n분의 이잖아.
예.
그럼 n분의 이니까 이를 곱해줘야지 n분의 이 되고 삼을 나눠줘야지.
예.
아니, 뭐라 하면 지금. <laughs> 잘 봐, 잘 봐. 지금 시도 버렸어. 자, n분의 삼인데, 어? n분의 삼인데 어떻게 하겠다는 말이야.
저 위에요.
이거 이가?
네.
내가 왜 삼으로 적어놨지?
와, 그래, 계속 내 저거 보면서, 아, 뭐지?
아,
내 뭐, 아, 뭔 소리야? 뭐가 있나? 하면서 계속 극하고 있었는데.
난, 난, 난 왜 이로 제대로 쓰고 있었지?
지금 다 멘붕을.
<laughs> 야, 아니.
와, 뭐지? 뭐가 바뀔 게 없는데 쌤이 저랬어 갖고.
어, 그럼 n분의 이네?
이래서 선생님 믿으면 안 된다.
그럼 dx? 됐나?
디엑스는 어차피 n분의 이
그냥 맞네요.
응?
아니야.
그냥 맞네요.
어.
아, 이 선생님 믿으면 안 된다.
그 디엑스.
음. 선생님이 실수를 할 수도 있지. 선생님 눈이 의해돼가지고. <laughs> 이를 삼으로 보고.
삼의 네 제곱이가 팔십일.
이거예요.
사십, 사십일이가.
이십이야, 다.
가로 사 번 이십이, 이십이 답 있네.
네, 이십이.
이십 맞지?
음,
근데 오 번 어디 가뿐노?
맞네요.
오 번 문제 사라졌다.
그것도 몰라도 육 번 풀면서.
<laughs> 자, 그러면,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요 계산 문제 거의 비슷하잖아요. 뒤에 있는 거.
연료까지 다.